난 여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해.
여기?
진짜 웃어야 되는 거 알지?
우리 1집 때도 이게 있었잖아.
치약. 설마?
이거 확장판으로.
아, 그리고 우리의 또 표정의 변화가 필요한 거.
어디예요?
와, 여기가 진짜 중요한 거.
이때 완전 멋있게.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이때는 치아가 다 보여야 돼요.
아, 워, 때?
와.
치아 자랑 시간.
아, 앞으로 나아가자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때 치아를 <laughs> 네, 저희 치아 자랑도 해야죠.
아,
저희는 치아도 이쁘다.
아, 겁이 없다.
저희 치과 주기적으로 가고 있고요. 스케일링도 주기적으로.
스케일링 중요하지.
그래서 치아 자랑을 한번 해봤습니다. 우와!
눈을 크게 떠야 돼.
치아 다 우리 치아 다 보이기로 약속했잖아.
해볼까?
어.
아, 올라가까지는 멋있게 하는 거지?
올라가까지 멋있게 하고 치아 다 보이기.
오케이.
시작. 올라가 next one. 우와!
살짝 부담스러운데.
아. 이렇게 치아가 다 보여야 돼.
맞아?
아니, 그땐 어금니가 안 보였어.
어금니까지? 어금니까지. 알겠어.
해볼게.
세시대로 기억될 Unforgiven.
어금니 자랑 타임.
아, 저.
하예 하예. 알겠어, 알겠어.
나 어금니가 다 안 보이는 입 구조인데 어떻게 해야 돼?
왜 항상 입을.
알았어.
르세라핌은 왜 매번 입 벌리는 포인트를 강조하는 것 같은지.
아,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언니 모르면 어떡해요. 르세라핌인데.
건치.
진짜 안 하잖아. 근데.
우리 치과 선생님 좋아하겠다.
치과 광고.
치과 광고를 노린다.
건치니?
줌 하지 말아주세요.
확대는 그만.
확대는
자, 그럼 저희 약간 르세라핌처럼 가야 될 것 같아.
오케이, 좋아. 와,
네, 와, 르세라핌 방식으로. 언니 어디 있어요? 르세라핌 해야 돼.
좋다. 좋다.
르세라핌 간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준비 시작. 와! 와! 괜찮아, 괜찮아요, 언니?
저 그쪽이 좀 문제인 것 같은데.
언니.
죄송해요, 저희 약간
이런 식으로 하면 데뷔 못 해요. 저기 반대로 갈게요.
너무 잘하세요.
네.
다시.
준비. 준비.
예. 와! 야, 얘네.